안녕하세요, 호남입니다. 오늘은 얼굴형에 둥근 얼굴형에 맞는 지라시 머리입니다. 고객님 얼굴형은 좀 둥근형이고요. 이 두상이 너무 납작하신 상태고, 다른 샵에서 이제 머리를 레이어드 머리를 했는데 조금 위쪽에 숱이 많이 쳐져 있어요. 그 위쪽에 숱이 많이 쳐져 있다는 거는 플랫해져 버리거든요. 원래 두상이 납작한데 이 위쪽을 많이 치면 더 납작해집니다. 선생님들 샵에도 많이 올 겁니다. 이런 선생님들을, 이런 얼굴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섹션은 얼굴형이 둥글기 때문에 좀 높게, 1대1보다는 좀 높게 탔죠. 높게 타주고요. 첫 단을 자른다면은 뒤에서 출발했을 때 이렇게, 저는 사이드 먼저 출발을 하는 편이거든요. 이런 머리 자를 때는. 그리고 체크 길이 꼭 체크하셔야 돼요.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자, 여기서도 아까 첫 단 정한 거에서 180도 들어서 잘라줬죠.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여기 잡았죠. 여기 hemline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Hemline 여기서 많이 파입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일자로 잡는 게 아니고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잡아서 자르는 겁니다. 그러면 내렸을 때 어때요? 내렸을 때 약간 이렇게 되겠죠. 근데 same layer랑 일자로 쫙 잘라버리면 내렸을 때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파일 수 있거든요. Hemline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hemline 부분만 약간 이런 모양, 너무 강한 것보다 한 요 정도까지 만들어줘도 됩니다. 그럼 내렸을 때 이렇게 되잖아요. 떨어지면 이렇게 되고, 떨어지면 길어지니까. 이런 팍 잘라버리면 떨어지면 이렇게 되고, 잘못하면 너무 강한 이렇게 잘라버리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런 거를 팁을 얻어가시면 좋습니다. 아, 그럼 나는 페이스 라인 쪽에 왔을 때는 조금 더 뒤로 당긴다거나 아니면은 많이 안 당기더라도 이렇게 손 모양을 바꿔서 잘라줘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죠. 그러면은 내렸을 때 조금 더 안 파이겠죠. 이 부분이 나중에, 지금 이제 곱슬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지만 내리면 길이가 많이 살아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도 역시 똑같이 한 번 더 체크해서 잘라주고요. 사이드는 직각 느낌으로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제가 몸을 가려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자른 거죠. 들어서 길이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줬다. 이렇게 조금 더 많이 올라가게 하실 분들은 same layer 느낌 형태로 가도 됩니다. 네, 이렇게 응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잘라줬으니까 일자로 한번 크로스 체크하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잘라서 반대로 체크해도 되고, 뭐 두 개 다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보기 쉽게 이렇게 당겨서 그려놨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모양을 만들어 놨잖아요. 하이 레이어. 만약 이런 모양이 너무 안 되겠죠. 왜냐면은 떨어졌을 때 무거우니까. 이렇게 해야지 떨어졌을 때 가볍고 가볍고 하니까 층이 이렇게 나는 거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내가 더 과감하게 해줄 부분이나 두상에 따라서 느낌이 틀리거든요. 그런 부분을 내가 조금 더 삭감시켜 주는 거죠. 보이시나요? 조금 더 가볍게. 이게 좀 무거우니까 이 부분을 체크하면서 삭감시켜 버리죠. 왜냐면 이 부분은 아주 강한 지라시 머리를 해줄 거기 때문에 밑에가 무겁잖아요. 그럼 이 부분을 다운시켜서 조금 더 그런 레이어 부분을 더 하이 레이어 느낌으로 만들어 버리죠. 이거 어때요? 가벼워졌죠? 아까보다 훨씬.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내가 이것도 디자인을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내가 형태랑 기본 원리, 커트 베이직을 좀 튼튼하신 분들은 딱딱딱 잘랐을 때 어떻게 되겠구나. 그럼 내가 이것도 넘겨보고 아, 이런 느낌 만들어줬다 보시면 좋습니다. 이 부분이 짧고 길기 때문에 내렸을 때 삭감이 됐잖아요. 이 부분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내렸을 때 조금 더 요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위에 머리만 좀 잘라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두상을 먼저 만져보고 갑니다. 그럼 disconnection 보이시죠? 여기 떨어지는 머리 다 여기 짧고 길게 있는 게 disconnection입니다. 연결시키는 머리가 아니고 잘라봅니다. 이 지금 자르는 부분 중요합니다. 여기서 내가 지금 둥그렇게 잘라주려고 한번 자르고 각도를 살짝 올려서 한 번 더 잘랐죠. 느낌을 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잘라줘야 되겠죠. 무거우니까 여기서 다시 각도를 아까는 약간 45도 느낌이었다면 지금 어때요? 각도를 좀 들어서 밑에 부분 좀 더 잘라줘서 잘라줄 때도 팍 자르는 게 아니라 제가 둥그렇게 약간 미세하게 굴려주는 겁니다. 여기도 딱 들어서 미세하게 한 번 더 굴려줄 겁니다. 이거 괜찮으니까 넘어가고 위에 부분 수쳐 놓은 게 보이시나요? 너무 많이 치니까 머리가 내렸을 때 무게가 많이 생기고 없어지는 겁니다. 이 부분이 없어졌죠. 예. 이렇게 숱을 많이 쳐도 머리 형태가 이상하게 되겠죠. 길이는 긴데 뭔가 <laughs> 이렇게 되죠. 이렇게 안으로 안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 이게 너무 숱을 쳐놨기 때문에 이제 또 한 번 더 자르고 있습니다. 원래 머리에 갖다 쓰면 무게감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니까 위가 너무 가벼우니까 밑에를 조금 더 잘라주는 거 있습니다. 예. 이것도 변수가 있으니까 선생님들도 샵에서 근무하실 때 그렇게 가야 됩니다. 자를 게 없어. 너무 없죠, 숱이. 예. 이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이제 이 정도 이제 어쩔 수 없다. 여기는 어쩔 수 말씀드리고 처음부터 말씀드렸어요. 이 부분. 한 번 더 나중에 말씀해 드릴 거지만 여기서 이제 끝났으니까 다시 이제 옆머리 갖고 와서 똑같은 각도로 들어서 잘라주고 있죠. 도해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길이랑 각도가 다 나오고 있죠. 도해도 보면. 도해도는 회원 전용으로 이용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각도를 좀 더 높여서 잘라주고 있죠. 도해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지금 이런 부분. 내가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또 부족하면은 이 밑에 떨어지는 위치까지 생각하면서 한번 더 잘라주시고, 여기 긴 거 disconnection입니다. 이거보다 위에가 조금 더 길게 여기도 잘라주고. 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둥근 얼굴형이니까 on base 형태로 약간 굴려주고 있죠. 너무 스퀘어적으로 당겼을 때 너무 길어 보이니까 시원한 느낌이 안 들겠죠. 예. 여기도 각도 유지하면서 잘라서 이 형태적인 거를 이게 좀 올라가고 레이어적인 느낌을 주면서 처음에 그라로 줬다가 이제 레이어를 한번 주는 거죠. 높이 들어서 보이시나요? 여기 <laughs> 머리가 없습니다. 이 지금 없죠. 숱을 너무 많이 쳐놨습니다. 여기 무거운데. 그래서 머리를 내리면 저기 깜짝 놀라죠. 하여튼 뭐 저도 놀랬습니다. 그래서 고객님한테 이게 생각보다 많이 심하다고 말씀드리고 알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제가 설명해 드리죠.
그래서 지금 머리가 원래 모발이 좀 가느시고, 그러니까 자라난 모발은 무겁고 여기는 좀 가볍다 말씀해드리고 설명해드려야 돼요. 지금 제가 블론트로 자르고 있죠. 포인트를 안 자르고 너무 가벼우니까 그냥 블론트를 푹 잘라버리고 있죠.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머리 숱이 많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포인트 자를 텐데 너무 무게감이 안 생기니까 블론드로 잘라도 가볍습니다. 이런 머리를 뭐 어떻게 만들 수 없습니다. 손님한테 말하고 한 두세 달 한 5cm는 잘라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무게감이 이렇게 생기겠죠. 예. 앞머리도 잘라주고, 그리고 점점점 lift up을 해서 잘라주고 있습니다. lift up해서 짧고 길게, 그죠? 이렇게 조각하듯이, 그래야 흐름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요게 짧고 길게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여기 부분은 짧게 자르고 길게, 그죠? 들었을 때도 얘가 짧게 자르고 길게, 이런 느낌으로, 그죠? 또 lift up 시켜서 고객님 얼굴형이 둥그니까 제가 조금 더 강한 층을 주려고, 그리고 많이 처져서 거의 180도 가까이 들어서 잘라줬죠. 숱이 적고 얼굴형이 뭐 그렇게 안 둥근 사람들은 뭐 135도까지 하셔도 되고, 내가 조금 더 층을 줄 거다 그러면 180도나 여기까지 연결해서 가도 됩니다. 자, 지금 이 부분은 이쪽으로 한번 당겼다가 지금 옆으로 이제 당기는 겁니다. 옆으로 이 중간 부분 컨트롤 해주는 겁니다. 매끄럽게 연결해 주는 부분. 이 무거운 머리에 제가 수술을 한번 칠 거거든요. 이 가운데 무거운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흐름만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머리가 끝난 상태입니다. 여기는 무게감이 쌓였는데 여기는 너무 숱 쳐놨기 때문에 이렇게 있죠. 그래서 숱을 알고 쳐야 됩니다. 머리 성질이 어때요? 얘는 가볍고 얘는 무겁잖아요. 그리고 두껍고 얇고. 어느 부분을 잘라서 삭감시켜 줄 거냐, 이게 중요하죠. 머리가 끝난 상태거든요. 보시면은
제가 특별한 사정이 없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가 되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 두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도해도 회원 전용으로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도해도도 같이 시청할 수 있거든요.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 머리 어떻습니까? 머리 자르기 전 납작한데 어느 정도 그래도 그나마 제품 같은 걸 써서 여기를 좀 촉촉하게 발라줘서 지라시 형태를 더 주면서 살아 보일 수 있게, 이것도 이제 이렇게 되신 분들은 안쪽을 많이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고객님이 좀 살아 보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머리 이제 끝난 상태에서 형태적인 느낌이 이 부분을 삭감시키면서 얘를 시원한 느낌을 주고 얼굴형을 조금 더 뾰족뾰족하게 볼 수 있게. 이게 무겁잖아요. 얼굴형이 더 무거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전에는 위를 너무 가볍게 치니까 얼굴형이 더 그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들죠. 이 긴 머리를 좀 이렇게 얼굴형을 가려주면서 앞쪽도 연결 살짝 시켜놨거든요. 그리고 귀 뒤에 넘겼을 때 이렇게, 아니면 이 부분을 빼도 되고. 이 머리도 뒤에서 봤을 때 뒤통수가 좀 납작했는데 어때요? 가볍게 완전 지라시 형태의 이런 흐름이 생겨있죠. 곱슬이 좀 심하신 걸 감안해서 두상 형태랑 얼굴형을 감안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얼굴형이 이렇게 조금 둥근하신 분이나 이런 선 쪽으로 많이 뽑아줘야 돼요. 아주 가늘게. 이 부분을 무겁게 뽑아주면 얼굴형이 또 둥그래 보일 수 있거든요. 이런 끝머리들 선쪽으로 이렇게 선쪽으로 뽑아줄 때 위에는 숱칠 게 없습니다. 얇으신 분들 밑에 위주랑 이런 거를 많이 많이 디자인을 생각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얼굴 라인도 시스루 뱅보다는 뭐 사이드 뱅이랑 아니면 긴 이 사이드 뱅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얼굴형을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시스루 뱅을 이렇게 하면 얼굴이 더 둥그래 보일 수 있거든요. 약간 사이드 뱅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흐를 수 있게, 얼굴 더 길어 보일 수 있게, 옆모습도 좀 길어 보일 수 있게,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살롱 노하우 요즘 많이 올리잖아요. 살롱 노하우를 많이 보시면 살롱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아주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위그에 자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손님 머리를 해야 되잖아요. 손님 머리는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